코로나 위기로 소상공인들이 줄폐업 위기에 놓였습니다. 정부가 추석 전에 지급키로 한 이 차 재난지원금이 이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지 궁금한데요. 이마저도 받지 못한 일부 상인들은 불만이 이만저만 큰 게 아닙니다. 업종 구분 없이 모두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소상공인연합회장 출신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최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수고 많으십니다.
네. 뭐 요즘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고통이 정말 심각한데요. 직접 많이 듣고 계실 텐데 최 의원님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잘 아시겠지만 뭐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생사기로에 서 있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매출이 거의 없죠.
네.
지금까지 대출로 겨우 연명해 왔는데 한계 상황에 접어들었다고 보고요.
예. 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국민들의 불안감은 심화됐고요.
네.
또 여기에 정부의 일 점 오, 이 점 오 단계로 강력한 사회 거리 두기 정책은 소상공인들에게 아예 장사를 못하게 만들었고요. 특히나 열두 개 고위험군 업종에 대한 영업정지 명령이 있었잖아요.
네.
예, 이런 부분들은 정부가 사실 설-, 어떠한 설명도 없었고요.
네.
방역이라는 이름하에 일방적으로 통보한 것에 문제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어, 사실은 영업금지가 내려지면은 매출이 거의 없, 없죠.
네.
임대료, 전기 수도세 뭐 거의 뭐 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예.
소상공인들은 한숨이 깊어졌고요.
예.
앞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도미노 줄폐업이 분명히 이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예, 예.
사실은 소상공인들은 지금 방역뿐만 아니라 방역 때문에 민생까지 방역돼서 어, 정말 살기 힘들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예. 네. 음. 음.
희생을 강-, 강요하기보단 국가가 어, 어떤 충분한 설명과 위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동안에 이제 정부의 방역 조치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이런 피해를 입었는데 지난 십사 일부터 이제 수도권의 이 점 오 단계가 이 단계로 조금 완화되면서 그래도 조금 숨통이 트였다, 뭐 이런 지적도 있던데 조금 나아졌습니까?
네. 글쎄, 뭐 이 단계 했, 했어도 지금 이미 너무 곪을 대로 곪았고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뭐 일시적이고 한데 지금 아직까지 소비 형태가 낮았다고는 할 수 없는데 그거는 뭐 일-, 조금 낮은 건데 그렇다 치더라도 아직, 아직 위축된 부분은, 어, 아직, 어, 보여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사실은.
아까 최 의원님 말씀에 이제 열두 개 고위험군 업종들, 업종 금지 업종이 이제 그동안 영업을 못했잖아요.
네.
근데 그분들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는데 정작 그중에서 유흥업종이라든지 무도장 운영업, 이른바 콜라텍은 제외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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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들도 정부 조치로 장사를 못했는데 아무런 죄가 없는데 이 지원금을 못 받아야 된다는 것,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 음.
어, 저는 일단 사실은 열두 개 업종에 대해서는 재난지원금을 주는 것이 좀 맞다고 생각하고요.
네. 예.
사실은 어, 정부에서 어, 어떤 영업정지를 일방적으로 시켰잖아요.
예.
사실은 뭐 일단 아주 뭐 대형업소들 빼놓고는 사실은 그분들도 아무런 대책이 생사 대책이 없고요.
예.
사실은 완충 효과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이번에 보면은 재난지원금 주는 기준과 원칙이 없습니다. 사실은 보면 법인 택시와 개인 택시를 구분하는 이유도 모르겠고요.
음.
사실은 이번에 특고 근로자들도 주는 파다인데 사실은 법인 택시나 특수고용 노동 근로자들이나 사실은 영업 총체는 똑같거든요. 사실은 이 기준이 정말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겠고 얼마나 지원해야 되는지에 대한 인식조차 못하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어찌됐든 간에 국민의 혈세가 수조원이 투입될 때는 통계와 사실은 어, 제대로 된 대책이 분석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주먹구구식으로 손바닥 뒤집듯 지원 대상을 계속 바꾸는 것이 문제라고 보고요.
네. 음. 네. 음. 예, 예.
특히나 뭐 잘 아시겠지만 어, 통신비 이만 원 지급하는 문제, 이거는 정말, 예, 정말 뭐 얼마 전에 리얼미터 여론조사에서도 어, 대부분의 국민들이 잘못했다고 나왔잖아요.
<laughs> 네, 통신비 문제. 네. 예. 네.
비정상적인 현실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라고 생각하고요.
네. 예.
사실 이런 부분들을 정말 어려운 소양, 소상공인 자영업자들한테 지급했다면은 사실은 실질적인 지원이 됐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이런 걸 생각한다면은 정말 정부가 어, 또 영업정지를 시킨 업종들한테 차별 없이 먼저 일단 살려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는 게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네. 말씀하신 그 법인 택시의 경우에는 정말 법인 택시 운전자들의 지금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닌데 법인 택시 운전자들은 임금 노동자이기 때문에 그분들까지 지원할 경우에는 다른 이제 외근 사원들도 줘야 된다.
네. 네. 네.
뭐 그래서 못 주겠다. 이런 이제 이유를 정부는 이제 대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이번에 특수고용 근로자분들도 이번에 지원이 되거든요. 사실은.
네. 네.
네, 사실은 뭐 특수 노동자들이나 법인 택시 근로자들도 사실은 일부 사납금 제도가 있거든요.
네. 네.
사실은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그분들도 어차피 형태를 조금만 조사해 본다면은 개인 택시랑 어떻게 본다면 차, 차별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사실은 그러니까 이번에 정말 여러 가지 기준을 본다면은 어, 논란의 소지는 있었고 사실은 예산의 한계는 있었겠지만 이제 그렇다면은 왜 어떻게 보면은 왜 통신비는 왜 나가는지 설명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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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최 의원님도 통신비 대신에 통신비에 들어갈 돈을 오히려 소상공인, 영세 자영업자들에 좀 더 줘야 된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시는 거죠?
사실은. 네. 예, 어려운 선, 부분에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이 이번에 추경하는 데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자, 뭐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정부가 아무리 지원해도 정말 힘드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게 어려울 때 도울 수 있는 근본적인 어떤 방법, 최 의원님 생각하시는 방법 같은 건 없을까요?
네. 어, 사실은 뭐 근본적인 대책이라는 것은 뭐 있겠죠. 소상공인들에 관련된 생태계, 사실은 창업서부터 폐업까지 생태계를 어, 정말 근본적으로 점검을 해야 될 필요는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사실은 정말 위기 상황이고 비상시기거든요.
네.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뭐 최저임금 인상 등 그다음에 경기가 되게 안 좋았고 또 코로나 사태로 정말 손쓸 틈 없이 정말 장사가 안 되는 데는 어떻게 해볼 방법이 없었지 않습니까?
네. 네.
사실은 이번에 코로나 때 정말 아무도 찾아오지 않았고 직격탄을 맞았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렇다면은 국가라는 것이 어, 제우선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다 살려놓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예.
막 뭐 정말 큰 대기업이 망해, 계속 망해 나간다면 국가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예.
근데 어찌 된다면 소상공인들이 수십만 명, 수만 명이 망해 나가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을 하나의 기업으로 본다면 엄청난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들을 정말 나중에 크나큰 큰일이 나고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예.
이런 분들을 일단 살려놓고 난 다음에 뭔가 대책을 세워나가는 부분이 일단은 지금 시급한 문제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음.
일단.
네. 지금 그 최 의원님께서 왜 소상공인 복지, 복지법을 발의하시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국가 재난 때 소상공인들을 살려야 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법안 내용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 예. 어, 제가 이제 소상공인 복지법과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발의했는데, 그게 일단 복지법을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동안 이제 요새 보편적 복지라는 게 나왔는데, 사실은 소상공인들은 이런, 이런 재, 재난 시에 전혀 사실은 국가로부터 보호를 못 받습니다.
네.
사실은 실질적으로 뭐 스스로 알아서 헤쳐나가라는 부분이거든요.
예. 음.
평상시에 세금도 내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재난 시에는 최소한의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만들 수 있는 거, 예를 들면 공제도 좀 만들어 놓고, 그래서 복지 차원의 어떤 영세한 부분들이 보호할 수 있는 복지 체계를 만들 수 있는 복지법이고요.
예. 음.
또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은 뭐냐면은 어 옛날엔 전에는 이제 감염병이 걸렸을 때 어떤 어 저희가 또 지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어 이번처럼 어 열두 개 업종처럼 실질적으로 감염이 안 됐어도 예방적 차원으로 영업정지가 됐어도 국가가 보상할 수 있는, 먼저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다음에 국가가 어 그런 부분 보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법안을 좀 발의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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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실은 먼저 국가가 선제적으로 사실은 어, 저 예방 차원에서 영업정지를 했을 때 국가가 배상해줘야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할 수 있는 법안을 좀 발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예. 또 그리고 소상공인의 생존 자금으로 오조 원을 이제 촉구하셨는데 오조 원을 촉구하신 배경은 어떤 건가요?
네. 네, 예.
어, 제가 이제 보니까 이제 국가예산정책처에다가 의뢰해서 비용 추계를 한번 받아봤습니다.
예.
사실은 지난번에 어, 얼마 전서부터 이제 추경을 계속 했는데 추경을 보니까 어, 소비 진작 차원으로 추경을 하더라고요.
예.
보니까 사실은 예산을 갖고 어, 이제 뭐, 어, 케이디아이에서 발표해 보니까 소비, 전 국민 소비 진작 차원으로 나가 보니 그것이 어, 국가 경제에 기여된, 데, 기여된 바가 별로 없다.
예. 음.
또 홍남기 부총리도 크게 기여된 바가 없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소비 효과가, 네.
사실은 에, 소비 효과가 없다고 나왔더라고요.
네. 예.
실질적으로. 그렇다면 선택과 집중을 해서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위기 상황에서 사실은 소상공인들에게 월 오십만 원씩 사 개월간 생존 자금을 코로나 이 위기 상황에서 지원했을 경우 그럼 소상공인들한테 실제 소요되는 예산은 한 오조 원 정도가 되는 분석 자료가 나왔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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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가예산정책처에. 그럼 그것이 어떻게 본다면은 어, 그 소상공인들이 그 월 공과금, 그다음에 전기세, 수도세 이 정도 비용이거든요.
네.
사실은 소상공인들 임대료조차 내기 어려운 상황에서 사 개월간에 직접 실질적인 지원이 가능했다면 소상공인들의 가뭄의 단비 같은 소중한 비용이 됐을 수 있을 것이고 최소한의 어떤 생존을 견딜 수 있는 비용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 네. 예, 예.
그래서 그 소상공인들이 막 지금 수십만 명씩 폐업해 나가는, 진짜 가게가 비어갖고 상가가 공실이 엄청나게 열리고 있고 지금 폐업 업종이 어, 어쩜 호황을 누리는 슬픈 신, 신현실이 일어나는 일들이 사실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았겠느냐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 일 차 긴급 재난기금으로 정부는 십사조 원을 편성했지만 실제 골목, 골목의 소비 진작에는 효과가 없었다는 것이 나왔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갖고 제가 오조 편성을 해서 한번 말씀을 어, 드린 겁니다.
네네. 네. 예. 네.
사실은.
또 이제 긴급 운영 지원 자금의 한도가 이번에 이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으로 오르긴 했는데 금리가 그대로인 것 같아요.
네.
소상공인들에게 좀 도움이 안 되지 않을까요?
뭐 일단 두 배 정도 인상됐는데 제가 여기서 문제점을 짚고 싶은 뭐 방법, 방안은요.
예.
사실은 최초에 처음에 나가는 비용에 대해서 두 가지입니다. 처음에 나가는 부분은 어, 일단 서류가 너무 복잡하고요.
음.
소상공인들이 서류 준비하다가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과연 추석 전에 이게 과연 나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네. 아, 예, 예.
솔직히 말해서.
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일 차 때 일단 나갔던 분들, 근데 이 차 때도 한번 나간다 그랬는데 실질적으로 은행에 가서 보면요.
네. 네. 예.
은행들마다 금리 차이가 있습니다.
예.
실제로 은행들 어떤 은행은 이자가 좀 싼 은행도 있고 어떤 은행은 실제 이자가 너무 비싸요. 사실은.
네, 네, 네.
어, 소상공인 대출이라고 그러고 또 어떤 은행들은 그걸 갖다가 또 안 된다고 전환대출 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예, 예.
그러니까 정부의 조달금리는 엄청 싼데 이런 거를 왜 국가가 통제 안 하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예, 예. 네. 예.
사실은.
네.
이런 것들을 실적으로 좀 세심한 정책이 좀 필요하고 은행만 배불리 만드는 이런 정책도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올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신용등급 좋은 사람들만 대출을 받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필요한 사람들한테 금리를 싸게 하고 어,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이 주 앞으로 추석이 다가왔는데 이제 추석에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상당히 이제 어렵게 보낼 것 같아요.
네.
어, 정부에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한마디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예. 음, 음.
음.
어, 저도 뭐 자영업자 출신인데 매년 추석 때마다 한 번도 집에서 쉬어본 적이 없던 추억이 있습니다.
네.
사실은 추석 때는 항상 열심히 일하던 어, 시간이었습니다.
음. 예.
가족들과 항상 보내지 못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면 가족을 부양한다는 또 생각이 있었고 보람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 추석은 가족들을 부양한다는 보람도 없고 정말 힘든 소상공인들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위로를 보내고요. 그렇지만 언제나 그랬듯이 이번 코로나 사태에도 우리가 어 항상 가족을 위해서 또 노력한다면은 과거에 아이엠에프를 그랬듯이 어 이런 위기를 잘 극복해 주길 바라고 최선을 다해서 한다면은 아마 국가도 또 국회도 여러분들을 계속 응원해가면서 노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어, 어쨌든 간에 국가가 어, 여러분 소상공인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냥은 내버려 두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조금 더 여러분들 희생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고 저도 어, 여러분들 힘껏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소상공인연합회장 출신 국민의힘 최승재 의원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